세상에 나가는 아들에게 문제풀이. 아들아, 어렸을 때는 수학 문제만 잘 풀면 될 줄 알았는데 어른이 되고 보니 건강 문제, 관계 문제, 돈 문제 등 해결해야 할 문제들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더구나. 이런 문제들은 도대체 어떻게 풀어야 할까 고민하며 살다 보니 문제마다 풀이 방식이 다르긴 하지만 그래도 공통되는 원리 같은 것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다. 첫째, 문제는 피하지 말고 가급적 빨리 정직하게 직면한다. 둘째, 마치 그 문제가 나의 문제가 아닌 것처럼 객관화시켜본다. 이렇게 보니 문제에 압도당해 허우적거리는 시간을 줄이고 냉정하게 대책을 생각해 볼 수 있게 되더라. 참, 대책은 머릿속에서만 생각하면 안 되고 반드시 연필을 들고 적어보아야 한다. 그리스도인들은 회복 탄력성이 좋다고 한다. 그 이유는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하나님 앞에 나아가 문제적 상황과 자신의 내면을 정직하게 털어놓기 때문이란다. 변명하지 않고 갈등을 두려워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다 까발려 보이는 과정을 통해 나를 질식시킬 것 같았던 문제에서 한 걸음 떨어져 나와 차분하게 문제풀이를 할 수 있는 마음의 여유를 얻게 되는 것이지. 말하긴 쉽지만 실제 상황에서 이 원칙을 기억하고 실천하는 것은 정말 어렵더라. 그러나 기억해라. 모든 문제 해결은 그 문제 앞에 철저히 정직해지는 것부터라는 것을.